유튜브 친구들 안녕. 안녕하세요, 로만입니다. 지금 동대 나와 있는데요. 지금 동대에서 학생들 길거리에서 아무나 붙잡고 맨 땅에다가 스프레드 천 깔고 카드 깔고 상담 진행하면서 홍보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긴 너무 위험해. 차도라서 뒤질 수가 있어. 참당하면. 아, 청자켓은 에반데 너무 더워. <laughs> 청 난방 입고 있어. 일단 저기 동아리 좀 말해요.
네.
아, 어제는 그래도 반응이 괜찮았는데 오늘은 모르겠어요. 일단 주말 직전이니까 애들도 좀 이제 들떠 있을 거야. 그거를 놓고 한번 움직여 봐야죠. 아프리카를 켜야 되나? <laughs> 아프리카 켜놓고 방송할까? 연애는 금방 아니고. 뭐하지? 뭐 보지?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걸로 사업은.
서운이요?
분야가 빠꾸야? 그러면은 내 마음 속 상태?
아, 속상해요?
내 속마음. 숨겨진 내 속마음을 까보자.
일단 안 봐봤는데.
진짜요?
네, 그런 거.
단돈 2,000원 싸요 싸요. 이런 기회가 없어요.
경험이니까.
재밌는 타로 2,000원에 즐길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너 점점 입에 붙는구나. 아, 이런 날이 없어요. 19일 까린. 아하.
에미나, 너도 홍보해, 홍보.
어서 옵쇼.
저런 친구 우리가 섭외해 가야 돼.
여기서 배신자세 보고 있는 거야? 밑에서 봐야지.
좋아, 좋아. 모르는 분 연락 오셔가지고. 어서 옵쇼, 형님.
야, 형이 해줬다니까. 그래서 누구 연락 와?
이 시국이라 지금 못했다. 이런 시간에서.
지금 마음이 편안한 상태는 아니신 것 같아요.
그래. 그래, 형이 해줬어.
되게 복잡한 마음속이 되게 많이 복잡한 상태이신 것 같아요.
2,000 보내. 열일하네.
근데 그게 되게 과거에로부터 이제 비롯된 그런 복잡한 마음이 이제 막 나오는 건데, 과거에는 되게 엄청 좋은 일들이 많았었는데 요즘에 돼서 왠지 일들도 안 풀리고 생각하는 대로 뭔가 잘 되지도 않고 뭔가 그런 것 때문에 되게
너무 귀여워요.
우리 마스코트.
지금 복잡한 심경이신 것 같아요. 자기가 또 뭔가 어떤 집단에 좀 뭔가 리더 같은 존재이신 것 같처럼 뭔가 보여요. 그래가지고 뭔가 그 집단을 이끌어 나가야 된다는 그런 마음도 뭔가 보이니까 막 그런 것 때문에 더 복잡한?
아, 40분에 가야 돼. 아, 일찍 가야 되는 게 자리가 없어요.
근데 막 그런 것들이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.
우리가 딱 거의
근데 막 또 자기가 뭔가 그런 걸 이끌어 나가는 게 상황이다 보니까 또 실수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도 너무 부담감도 크고, 네, 좀 그런 것 같아요.
부스 정리해야 되지 않아? 좀 괜히 말했나?
잘 보네. 잘 보네. 해석 잘하네. 근데 포카드로 하는 이유가 있어요?
아니요, 그런 건 딱히 없어요.
바로 보고 가세요. 12,000원, 5만 원이에요. 싸요, 싸요.
그래도 그때 술 맛이 지금도 살짝 어색한 감이 있지. 어쩌다 있어.
이거 많아.
사업은 한 번도 안 해봤다 그랬죠?
네?
사업 안 해봤다 그랬죠?
네네네.
사업도 한번 해봐요.
사업은요?
오랜만에 봤을 때 서로 어색한 듯한 느낌.
아, 너무 빨리 마셔.
지금 잘 있구나.
2,000원 있어요, 2,000원. 2,000원. 지금 있어?
나 잘 갔어.
저 지금 형 지갑 두고 왔는데. 지갑. 네.
아, try, try. 타로, 타로, try. 아, 부끄럽잖아.
나가서 나가서. 아니 근데 아예 이 친구 막 점심 때도 막 열일했어.
내가 탈 같은 거 있으면 나가서 같이 타야 돼.
아, 일단 지금은 지금 막 사업의 상태가 막 안정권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진, 자, 만약에 지금 사업을 진행하시고 있으시다면 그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신 것 같아요.
이왕이면 마음에서 딱 달려가다 따져면서 수제차 타로 쳐 이러면서 이제 하면은 아, 그런가?
과거의 고난과 역경도 많았고, 근데 지금 과거의 고난을 넘어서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조금 안정권으로 들어오긴 했지만, 근데 그렇다고 뭐 아예 이제 이 사업이 안정적이진 않은, 뭔가 수입도 그렇고, 뭔가 해야 될 아이템들도 뭔가 아닌 것 같고 그런 고민들도 엄청 많고, 본인이 희생을 해서 본인이 희생을 하셔서 이제 뭔가 이제 진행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내가 계속 이 일을 해야 하나?
어, 여기 사인해놔.
라는 그런 것도 있고, 지금 이 다 사업들이 자기가 좀 희생을 많이 해야지 일들이 좀 풀려나갈 것 같은 그런 것들로 많이 카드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사업에 있어서 성공을 하시려면 본인의 희생을 좀 불가피하게 계속 하시면서 하셔야 잘 될 것 같고, 그리고 되게 이게 그렇다고 지금 너무 그 일에만 매달리다 보면은 몸적으로도 그렇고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뭔가 필요한 상태에 올 수 있어서 그 일과 스트레스에 대한 그 균형들을 잘 맞추면서 사업을 진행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나중에 이제 좀 안정적인 그런 걸로 흘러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있는데 지금은 아직 안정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그것 때문에 그 희생 때문에 자신이 좀 다치는 일도 많을 것 같고. 네.
잘하는데? 진짜 잘하는데. 나중에 명함 준 걸로 연락해요. 명함 준 거로 다시 연락하면 단돈 안 줘. 조금 더 보충해주자면은 내장으로만 하지 말고 이렇게 되면 조금 선택지나 범위가 좀 한정이 되잖아요. 이럴 때 만약에 조금 막힌다 싶으면은 카드를 몇 장 더 뽑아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해갖고 그거는 예, 그냥 만약에 처음에 상담을 할 때 카드가 스프레드가 돼 있잖아요.
다 펼쳐서 한 장 두 장 뽑아서.
돼 있으면은 처음에 4장 뽑으라고 하던가 3장을 뽑으라던가 상담 분위기를 하잖아요. 그러면 이제 하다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은 추가로 본인이 뽑아와서 해봐.
아니 그거 너무 같아. 나 너무 싫어. 이러면 너무 너무
그러면 조금 더 내가 왜 뭐 때문에 지금 힘들어하는 거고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올 수 있을 거예요.
아, 진짜 너무 무서워서 나왔어. 요걸 전문 용어로 급발진이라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조금 보충을 해주면서 뭐가 필요하고 뭐 절제가 조금 필요할 것 같고 앞에 것만 자꾸 보지 말고 뒤에 갖고 있는 거 남아있는 거를 보고도 해야 되는데 앞에 자꾸 엎질러진 것들 못하는 것들을 지금 자꾸
나름 뭐 하는 걸로 보이잖아.
아, 저기 내가 들고 있었구나.
못하고 있어요. 이런 식으로 그냥 더 크게 풀어주세요.
따라하잖아. 내가 이렇게 들고 있어. 마테나 때 저기 들고 나와.
그런 것만 조금 보충해주면 진짜 잘할 것 같아요.
뭐지?
해석은 지금 전반적으로 되게 잘해요.
얘네 저 안 들고 있다가 지금 이렇게 들고 나와서.
이건 다 유니버설만 쓰는 거예요?
궁금했네. 다 유니만 써요?
네. 저희가 다 가르쳐 주신 분이 없고
아, 진짜요?
책으로 그냥?
그러네.
독학하고 하다 보니까 네, 배울 점도 없어서.
띠용 어디가?
아, 그래? 영상 컨텐츠 하나 찍고 갈까, 우리? 이 친구들 보충 수업 좀 해주고 갈까?
아싸가 타로 보고 가세요.
진짜로.
단돈 2,000원 잘 사요.
독학으로 한 것 치고는 되게 잘하는데 조금 아쉬운 게 몇 개가 있어갖고.
할인.
근데 진짜 잘하네.
은근히 눈은 안 보여.
보면은 4카드로 하지 말고 가급적이면 3카드로 시작을 해주는 게 사실은 제일 좋아요.
전단지 할 때도 많이 봤어. 표정.
스프레드 할 때도 지금 보면 이렇게 해놓고 옆으로 이렇게 밀잖아요.
받는 척 하다가 안 받는 게 있잖아.
이렇게 하지 말고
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주잖아요. 뭐 어디 어디 오세요 이러잖아요. 뭐 헬스장 오세요 하면 이렇게 하잖아.
그냥 위에 갖고서 그냥 쭉 그냥 돌려줘.
이렇게 받으려 하잖아. 이렇게 가.
그냥 쭉 크게 돌려주고 그래야지 사람들이 카드를 뽑을 수 있는 선택지가 넓어지니까 뽑기가 힘들어지니까 이렇게 펴주는 거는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고.
어우. 하차 팔아보고
그리고 혹시 스프레드법 뭐뭐 사용할 줄 알아요? 말고 카드 배열하는 거.
네.
카드 배열법.
5개? 딱 4개 배웠어요.
책 보고 진행해보세요. 우리 같은 경우에는 스프레드를 뭐 배열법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가지고 보통 제일 많이 하는 거는 그냥 3장 뽑으세요 해갖고 3장 정도. 이게 이제 뽑은 거 일반 카드. 밑으로 들어가는 카드들은 여기에 맞춰서 상황에 따라 들어가는 카드들을 보통 많이 써요.
타로 보고 가세요. 단돈 2,000원.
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넓은 범위로 해석이 가능해요.
싸요. 메카 할인.
그래서 보통 마지막 카드는 결론 카드나 조금 더 추가 보충 카드 느낌이고, 이거 위에 거 3장은 직접 뽑은 카드, 그리고 밑에 있는 카드 6장은 조언 카드들, 그리고 마지막에 최후의 조언이라던가 이거에 대한 결과 카드 이렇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만약에 상담을 하게 되면은 좀 이런 식으로 하는 걸 연습해 주는 게 조금 더 좋고요.
싸게 싸게 느끼는 재미. 싸요 싸요.
근데 진짜 잘해.
단돈 2,000원. 어서 오십시오.
원래 그냥 해석 좀 이상하고 이러면 그냥 가거든. 근데 되게 잘해갖고
2,000원, 2,000원.
유니버설은 이 선생님이 더 잘해.
수업?
네. 근데 다른 카드 그냥
시간 있어, 시간 있어.
상담해봐.
응?
상담해봐. 진짜 잘해.
2,000원.
어?
연애운 봐주세요.
아니요.
네.
약간 과거에 뭐 지금 현재 연애하시고 계시나요?
네네. 응?
지금 현재 연애를 하고 계시나요?
지금 아니요, 연애 안 하고 있어요.
지금 안 하고. 과거에 연애를 하셨을 때 좀 감정적으로 연애에 소비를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.
네. 네. 소비요?
네, 감정을. 네, 감정을 좀 많이 연애 소비를 하셔서
감정을.
100원이 무슨
이렇게 좀 많이 힘드셨던 것 같아요, 과거에. 근데 현재는 뭔가 연애운이 보이기는 하는데 주변에 뭔가 그렇게 막 사람이 그렇다고 막 보이지는 않아요.
네.
그냥 연애운이 있긴 한데 본인이 좀 노력을 하셔서 뭐 연애를 할 수 있는 방향으로 가고 혼자서만 연애를 하려고 하시다 보면은 연애는 절대 안 될 것 같고 좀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뭐 소개팅을 나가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본인 노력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고 이제 그렇다고 또 이제 미래에 어
응? 미래 왜요?
미래에 그 연애 때문에 본인이 만약에 연애를 하신다고 하면 연애가 발목을 잡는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.
네. 아, 연애하면 안 되죠.
연애를 하면 조금 발목이 왜냐면 좀 감정적으로 그런 것들이 이제 미래 본인 연애하실 때에도 본인 감정들이 발목을 잡아서 본인의 이직을 방해한다든지 좀 그런 일들이 생길 것 같아요. 그래서 뭔가 그 누가 뭔가 일과 연애가 된다면 하나를 뭔가 이제 딱 잡고 하셔야 되는데 연애를 같이 하시게 된다면 조금 그게 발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좀 뭔가 좀 그게 연애가 짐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과제 같은 좀 존재로 약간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카드들로 왜요?
아, 저는 연애를 못 하나요? <laughs>
그러니까 노력을 하시면 이제 연애를 하실 수 있는데 그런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데 이게 원래 감정을 좀 많이 소비를 하다 보면은 그게 이제 본인의 일까지 침범을 해서 발목을 좀 잡을 수 있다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네. 음, 음, 그렇군요. 여자친구 언제 생기나요, 그럼?
여자친구요?
네네.
여자친구는
네.
곧 충분히 뭔가 노력을 하신다면은 본인이 노력한 만큼 뭐 소개팅을 뭐 여러 번 나가신다든지 어디 무슨 모임에 가신다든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공간에 나가시면은 금방이라도 생기실 것 같아요.
달로는 못 봐주시나요?
네?
달로, 달로.
달로.
네. 그러니까 뭐 몇 월, 몇 월, 몇 월, 이렇게.
아, 달로.
네.
저는 이거 얘기할 때 보통 3개월에서 6개월 사이 정도로 보고 방금 제 얘기한 게
네네. 네.
뭔가 근데 이거는 선택을 하기
지금 이게 보통 현재 상황으로 많이 가고 미래 상황으로 많이 봐요.
네네. 네네.
그래가지고 달로
뭔가 본인이 좀 더 마음에 들고 본인이 숨어버리고 신경을 그리고 지금은 아예 이쪽으로 신경을 쓰는 것보다 조금 더 바쁘게 일을 하고 뭔가를 조금 배워내고 이런
달, 달, 달로 못 보는 것 같아요.
왜요? 아, 뭐예요? 선생님, 선배님, 2,000원 받, 에이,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선배님? 스승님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선배님, 이러면 어떡합니까? 예. 발로 그냥 딱 봐주고, 그냥 느낌으로 말해주는 거.
그래서 앞에 나왔던
이게 만약 현재라면은, 아, 저 9월 달에도 충분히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아, 네.
9월에, 9월이라고 해줘도 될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지금 이제 9월달 현재로 보면은 지금 현재는 충분히 연애를 하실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이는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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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이제 미래에는 뭔가 지금보다는 연애 상황이 그렇게 여의치 않은 그런 상황이 지금 본인 현재 빨리 연애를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음. 알겠습니다. 잘 봤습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
옛날에
네, 2,000원 드릴게요.
황후 같은 경우에 그리고 여기서는 좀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이 황후는 임신한 여왕님이에요.
이 카드는 어떻게
뭐요?
임신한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평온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되게 좀 이런 마음이 돼야 되는데 지금 본인 같은 경우는 그게 너무 부족한 상황.
아, 네.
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 더 보충이 되면은 연애를 하기에 조금 좋은 조건이 생길 것 같아요.
두 가지는 일과 연애로 보는 거예요. 저는 이렇게 좀 읽어보고 싶어요.
제가 보는 것도 봐주세요.
만약에 연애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일 때문에 바빠서 못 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봐줄 수 있죠. 잠깐 괜찮아요.
달도 많이 뽑아주잖아요.
뭐가 신기해요? 본인도 타로 보면서.
이거를 말을 해주면 몇 월 달에 더 좋냐고 물어봤잖아요. 근데 말을 안 해주시고 충분히 지금 할 수 있다 그러면 저는 3개월부터 6개월까지 흐름을 이렇게 봐드렸습니다.
보통 이게 되게 안 좋은 습관이에요.
이것도 좋은데 그러면 맥락이 너무 끊어주시는 달로 그냥 친구로 9월이 되면 좀 좋을 것 같아요.
정해져 있는 배열법으로만 상담을 하다 보면은 한정이 돼요. 본인 스스로를 가둬버리고 한정이 돼버리기 때문에 본인만의 배열법을 만들어야 돼요.
이거는 리더 마음이에요. 되게 오랜만에 보신 9월이라고 해주세요. 되게 오랜만에 보시는 것 같아요. 9월에 원하시는 것 같은데 본인이 아니신 것 같은데요.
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유니로 상담을 할 때는 10장을 뽑아요.
아무리 물어봐도 이렇게 얘기하시면 더 것 같아요.
근데 조금 막세를 들어가는 카드로 상담을 할 때 8장을 뽑아요.
좀 더 맛있잖아요. 그쵸?
그리고 때때로는 3카드로 하기도 하고.
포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가 저 친구한테도 얘기를 해줬는데 카드 양수가 너무 적으면요 상담 내용이 한정이 돼요.
네? 아니, 저는 봤어요. 네. 잘 보셔가지고 보러 왔습니다. 저희한테 보시려죠, 밑에 오세요. <laughs> 네.
전혀 안 해요. 할 필요가 사실 거의 없어요. 연애운을 본다 그러면은 남자친구 있어요, 없어요? 그럼 있어요. 진짜로 이게 유도 질문을 하는 게 좋기는 좋은데 상황에 따라서 안 하는 것도 필요해요. 이게 너무 캐내면은 이 사람은 그냥 대화를 하면서 그 속에서 답을 찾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서 어느 정도는 진짜 카드만 믿고 가야 되는 때가 와요. 그러고 사람을 딱 처음 봤을 때 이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얼굴 표정이나 이런 거를 보면은 어느 정도 나와요. 그런 거에 스케치를 해갖고 가는 게 좋지 막 물어보면서 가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. 처음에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. 2년이면 맞아요. 네.
앞에서 되게 잘하시네.
뒤에서 조금 날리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동국대 학생 타로 동아리 상담을 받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잘해.
응. 그러셨어?
갑자기 나보고 저 타로 하나만 봐주세요.
<laughs> 누가?
<laughs> 제가 저 친구가 갑자기 나한테 타로 봐달라고.
보러라 그러지.
어?
이렇게 오라.
그래서 그냥 하나 봐줬거든. 봐줬더니 그럼 제가 리딩하는 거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? 이러더라고. 그래서 한 번 봐줬어. 근데 진짜 애들이 책 보고 배운 것 치곤 잘하는 것 같아.
아, 잘하네. 근데 아쉬운 것도 많대요.
연애 뭐라고 나왔어?
아, 맥락이 없어요.
맥락이 없어?
<laughs> 네.
내가 해석은 잘하는데 맥락을 못 잡는 거야.
네, 맥락이 없어요.
학생이라 그렇지. 아직 뭐 제대로 안 해.
연애를 언제 해야 될지도 안 알려주고, 여자가 언제 만나냐고 안 알려주고, 여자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겠어요.
애들 한번 저거 일정 잡아갖고 영상 한번 찍는 겸 해갖고
저거 교수님 있지 않나? 동아리? 없어? 없어?
아, 저 동아리?
어.
그거는 이제, 근데 상관없어. 애들 잘하네.
정호야, 잘 있나?
안녕. 선배님 인사드릴게요.
이런 거 조금 확대시킨 컨텐츠로 쓸만한. 에헤이. 왔어, 매니 왔어. 영상 잘 나오지? 안 나오지?
지금
역광 때문에. 그치?
역광도 역광이고 지금 카메라 바꾸면서 뭔가 얘로는 안 되는 세팅이 있어요. 지금 기종이.
아, 그럴 수 있지.
그래서 지금 노출을 수동으로 못 잡아 다 까맣게 나와가지고 스케치로 그냥 우리는 여기서 이런 것도 했다 그냥.
못 쓰겠네. 우리 이거 했다, 이런 거.
그래서 하시는 거 모습 여러 방면으로 찍어놨으니까 그렇게는 쓸 수 있죠.
선착순 3명만 타로
담배 끊으면은 담배 끊으면.